근로자, 사업자 모두 해당이 됩니다. 최대 330만 원까지 지급해줍니다. 이것만 미리 신청해 놓으면 2년 동안 자동으로 지급해주는 신규 제도에 대한 소식이 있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근로장려금 관련 두 가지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9월부터 시작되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에 대한 소식이 하나 있고요. 이것만 미리 신청해 놓으면 2년 동안 자동으로 지급해주는 신규 제도에 대한 소식이 있습니다. 돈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소식이니만큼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제도입니다. 반기 신청은 1년에 두 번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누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소득 발생 시점과 장려금 지급 시점의 간격을 줄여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기 신청의 경우 매년 5월에 실시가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기 신청은 두 번 나누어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번 반기 신청은 9월 1일부터 15일까지 진행되며 2024년 상반기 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먼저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근로장려금은 기준기간에 일을 했지만 근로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울 경우 지원금을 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 근로자, 사업자 모두 해당이 됩니다. 가구원 구성과 소득 정도에 따라 산정된 근로장려금을 최대 330만 원까지 지급해줍니다. 따라서 보통 지원금이 소득이 없어야 받을 수 있는 것과는 달리 근로를 하고 있어야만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청 시기와 지급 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급 시기는 상반기 신청분은 12월 말까지, 하반기 신청분은 다음해 6월 말에 지급됩니다. 다만 상반기에는 근로장려금만 먼저 지급되고 자녀장려금은 하반기 정산 단계에서 함께 지급됩니다. 만약 상반기에 신청하지 못했더라도 하반기에 신청은 가능합니다. 소득 요건을 살펴보면 단독 가구는 연소득 2,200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는 3,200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는 4,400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또 가구 재산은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요. 이 조건을 충족해야 신청 자격이 생깁니다. 수급 금액은 단독 가구의 경우에는 최대 165만 원, 호벌이는 285만 원, 맞벌이는 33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금액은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신청 방법은 다양합니다. 국세청 홈택스나 손택스 앱, 세무서 방문이 가능합니다. 또 우편이나 모바일 안내문을 받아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우편 안내문의 경우 안내문에 삽입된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안내문은 국민비서나 네이버 전자문서 등으로 수령이 가능한데요. 모바일 안내문 내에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청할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올해부터 크게 달라진 근로장려금 자동 신청 제도를 꼭 확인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60대 이상만 자동 신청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모든 연령대로 확대됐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시 자동 신청에 동의하면 이후 2년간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그러니까 신청 기간을 놓치거나 할 위험 없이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단 매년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을 충족해야만 자동 신청이 유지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자동 신청을 하지 않았더라도 본인이 요건을 충족한다고 생각되면 홈택스에 접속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 근로자녀장려금 반기 신청 메뉴에서 입력하면 되고 ARS 1544-9944 장려금 상담센터 1566-3636 전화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이럴 일은 잘 없으시겠지만 자동 신청에 동의했더라도 원하시면 홈택스나 서면 신청을 통해 철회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과 자동 신청 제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9월 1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니 꼭 해당 기간에 신청하시고 자동 신청도 해두셔서 지원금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330만 원이라는 금액이 정말 도움되는 액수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혜택을 받으셔 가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원금 관련 소식이 나오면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